난 약간 결혼해서 자식 가지면 진짜 진상 아줌마 될까 봐 좀 무섭다.
음. 꼭 가져야만 된다고 생각해?
<laughs> 내가 씨발 꼭 갖고 만다 개새끼야. <laughs> 내가 꼭 갖고 만다.
안 가져도 될 수 있다는 생각은 안 해봤어?
내가 꼭 갖고 만다 진짜 이 씨발. <laughs> 가만 안 둘 거야. 가만 안 둘 거야. 아니야. 아니야. 팔십 줄게. 팔십 줄 수 있어. 내가 뼈, 난 개같이 벌면 되지 내가. 그 네스프레소가 진짜 맛있던데. 그 카-, 캡슐 커피. 한 번쯤 캡슐 커피 먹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
내가 그 콜드브루를 처음에 타서 먹다가 만족이 안 돼서 캡슐을 샀다가
음. 캡슐 무슨 캡슐 먹었는데?
스타벅스.
아, 스타벅스 안 돼.
왜? 왜 안 돼?
거기가 좀 비싼데 네스프레소 비싼데 비싼 카페. 어어.
네스카페 것도 먹었을걸?
카페가 아니야. 네스프레소야. <laughs> 네스카페가 또 따로 있어요.
네스프레소인지 카페인지 먹었던 것 같은데? 아이스 아메리카노 용도로 나온 거?
아니야.
Nope.
그걸로 먹으면 안 돼.
왜?
아이스 아메리카노로 뭐 나온 거 안 돼. 그리고 네스프레소에서 아메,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용도로 나오, 나오지 않아.
확실해?
절대 안 나와.
나오면 고소할게.
고소까지? <laughs>
그래서 그렇게 캡슐을 먹다가 요즘은 이제 드립을 해서 먹죠.
드리블.
아니 드리블이 아니라 <laughs>
<laughs> 네 발음이 그랬어요, 씨발. <laughs> 아이씨, 네스프레소 아이스 커피 없잖아. 어떤 새끼 있다 그래서 찾아봤는데 없네, 이 씨발놈아. 뭐가 있어? 네스프레소 호환이잖아, 개병신아.
아 그냥 그냥 넘어가면 되지. 이거 말래.
아, 족같잖아, 개새끼가.
아 진짜 성격 진짜 개별로다.
아, 아무리 찾아봐도 없네, 이 개씨발.
<laughs>
<laughs> 아, 미안해, 미안해.
아 그만, 아 그만 찾아.
아, 약간 네스프레소 너무 사랑해서 그랬어.
어지럽다 진짜.
아, 아니에요. 농담, 농담한 거예요. 기분 안 나쁘셨으면 좋겠네.
<laughs> 와 이걸 기어이 사과를 받아냈네.
그럼 해냈다. <laughs> 난 약간 결혼해서 자식 가지면 진짜 진상 아줌마 될까 봐 좀 무섭다.
음. 꼭 가져야만 된다고 생각해?
<laughs> 내가 씨발 꼭 갖고 만다 개새끼야. <laughs> 내가 꼭 갖고 만다.
안 가져도 될 수 있다는 생각은 안 해봤어?
내가 꼭 갖고 만다 진짜 이 씨발. <laughs> 가만 안 둘 거야. 가만 안 둘 거야. 개새끼. <laughs>
꼭 가져야만 된다고 생각해?
형, 나 생일 얼마 안 남았다?
어? 그럼 알지.
나 네스프레소 머신 사러 사줘.
<laughs> 너 씨발 생일 때 혼수장만 하니?
<laughs> <laughs> 머신 사줘. 야, 사십만 원 정도밖에 안 해. 사줘. <laughs> 비싼 건 팔십만 원 정도 한다. 팔십만 원짜리 사줘.
<laughs> 지랄 개새끼 씁쓸이 존나 해픈 거 봐.
<laughs>
씨발. <laughs> 나한테 아까 팔십만 원 줄 때는 이것저것 다 따지더니 씨발 <laughs> 네스프레소 머신 팔십만 원짜리 사달라 개새끼.
<laughs> 아니 내 돈 쓰는 거 아니니까 사줘. <laughs> 용돈 모아서 사주면 되잖아.
조카 개새끼야.
<laughs> 음 씨발 어이가 없네. 이 정도도 못 사줘? 서운하다.
좀 서운하면 사십만 원 아낄 수 있다.
음.
좀 서운한 걸로 하자.
<laughs> 그게 얼마나 서운한지 한번 보자. <laughs> 몇 년 동안 서운한지 보자. 뭐 하나 처먹을 때마다 아유 그거 좀 아껴가지고 나한테 사십만 원짜리 <laughs> 신사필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그거 몇 번 안 먹었었으면 나한테 뭐 사줄 수 있었을 것 같은데.
내 계약질이네 씨발.
<laughs> 나랑 결혼한 사람은 얼마나 힘들까. 좀 걱정되기도 하고.
<laughs> 너 씨발 생일 때 무슨 뭐 트럭으로 오는 거 아니지?
<laughs>
주변 사람들한테 <laughs> 받은 거.
<laughs> 아 근데 예전에는 좀 트럭으로 왔었다. <laughs> 진짜로. 아, 집에 문, 문을 못 열었었어. 박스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.
와.
그런 적이 있었지. 이젠 아니야. <laughs> 이젠 아니야.
이젠 아니야? <laughs> 솔저 사십칠.
<laughs> 아 근데 나이 먹으니까 좀 약간 생일 같은 거 잘 안 챙기게 되던데?
나 원래 안 챙겼어.
아 근데 나도 좀 그냥 이제 좀 귀찮다 할까? 그래서 그냥 서로 그냥 안, 안 해. 그냥 축하만 해주고 딱히 선물 안 챙겨주고. 근데 넌 챙겨줘. 나.
싫어.
<laughs> 너 싫다 했다. <laughs> 너 네 생일날 봐. 니, 나 축하도 안 해줄 거야. 나 그냥 잘 거야, 씨발. 나 그냥 하루 종일 잘 거야. 네 생일날 두고 보자. 나 그냥 연락 하루 종일 안 될 거야. 다음날, 다음날 연락할 거야.
어, 생일, 생일이었어 이렇게?
개꼴받게. 아니, 대답도 안 할 거야. 답장 안 할 거야. 그날부로 사라질 거야, 개새끼야.
아야, 같이 놀다가 딱 생일 당일 되면 갑자기 연락 안 해?
어, 갑자기, 어, 갑자기 열두 시 되자마자, 어, 띵! 하고 사라져버릴 거야. <laughs>
빅스비가 알고 있다고요? 아, 저번에 등록해놨지?
아, 맞아. 어, 기억 안 나는구나.
나지.
기억 안 났구나.
아니야, 생일 오월 이십팔일. 근처에 있잖아.
아닌데, 나 십칠 일인데.
아, 아, 유월?
너 진짜 이럴걸?
어, 잠깐만. 잠깐만. 빅스비, 악녀 생일 언제야?
악녀 생일 언제야라는 질문에 딱 맞는 답을 찾기 위해 더 분발할게요.
<laughs> 예은이라고 했잖아.
아, 아, 빅스비, 예은이 생일 언제야?
예은이라고 저장해놨어.
대답 안 하는데? 저 새끼 처세술 보소.
아, 개새끼네. 다시 물어봐.
처세, 처세술 보소, 씨발.
다시 물어, 다시 물어봐.
빅스비 <laughs> 대답 안 하는데?
<laughs> 개새끼. 이제 대답도 안 하네.
좀 서운한 걸로 하자.
이십팔 일이라고?
<laughs> 아, 잠깐만, 주말로 알고 있었는데?
<laughs>
아, 아닌가? 어?
<laughs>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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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이십팔 일에서 열두 시 넘으면 악녀 생일이네.
<laughs> 인년이.
<laughs>
<laughs> 개새끼.
아, 이게 이십팔 일부터 기다려야겠다 이거지.
아, 그치?
어, 그럼.
그거지? 내 생일에 뭐 할 거야?
응? <laughs> 게임하겠지, 씨발.
<laughs> 개년이. 게임 좀 하고 있네, 개새끼가.
아, 방송해야지 뭐해, 씨발. 열두 시면.
아, 나랑 같이 방송해, 그러면. 아, 이십, 이십구 일날 내 생, 내 생일이니까 내, 내 합방해, 우리.
<laughs> 뭐 할 건데?
아니야, 사실 안 할 거야. 너랑 안 놀, 너랑 안 놀아. 씨발놈아. <laughs> 너랑 안 놀아, 이 개새끼야. <laughs> 어, 나 생일날 방송 안 키는 거 진짜 오랜만이야. 거의 팔 년 만이다.
켜.
아니, 아니, 안 킬라고. 괜히 쉬고 있는데 생일날만 방송 키는 거 너무 눈, 너무 눈치 보여. 좀 그렇지 않아? 대놓고 수금하겠다 이거 아니야?
그런 거 신경. 오, 오히려 좋아.
<laughs>
<laughs> 그럼 당당하게.
아, 당당하게 수금을 해라. 나쁘지 않은데?
그러면 님들 그럼 그래 그러자. 내가 악녀 생일 대리 방송할게.
아, 안녕히 계세요. 저 가볼게요, 하세님. 아, 네. 오늘 고생하셨습니다. 아, 아, 그 통화해서 진짜 즐거웠어요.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희 처음인데 이렇게 통화하니까 좀 기쁘네요. 어, 즐거웠고요, <laughs> 하세님. 네.
아싸, 나 그러면 나 다음 그다음 월요일날 문 못 열고 나가겠네.
아. 하세님 진짜 문 못 열고 나오고 싶으세요, 진짜로? <laughs> 자, 문, 문, 문 못 열게 해드려요?
<laughs> 죄송해요.
거기 한번 감금 한번 당해보시겠어요?
죄송해요.
<laughs>
죄송 죄송해요. 그냥 입 다물고 똥게임이나 할게요.
네, 네, 개 게임 하세요.
네, 네, 예.
아시겠죠? 네.
왕, 왕녀의 왕도 안 꺼내겠습니다.
<laughs> 내 생일날 내 이름도 안 꺼낸다고 개년아? 이 새끼가 이거.
아, 어쩌라고 개새끼야 그럼.
<laughs> 알았어. 방송해야 되잖아. 유튜브가 달달하게 뽑았다.
<laughs> 좋았다.
그래도. 아, 알아. <laughs> 좋았다.
<laughs> 좋았다.
어, 우리 알았어.
어.
게임해.
<laughs> 어, 고마워.
방송, 방송해. 나, 가, 나 갈게.
들어가.
어떻게 가란다고 진짜 보네.
<laughs> 존나, 야, 방금 내 들어가 하고 존나 아차했다.
아, 아, 아이고.
<laughs> 아, 씨발. 널 이거 덫이다, 씨발.
아, 씨발, 좀.
<laughs>
걸렸다, 씨발.
아, 덫에 걸렸다, 씨발.
걸렸다, 씨발. <laughs> 당했다. 아, 그래도 이제 이걸 알아볼 정도면 굉장히 성장했다.
어, 그럼. 어, 갑, 갑자기 털이 바짝 서더라고, 씨발.
음. <laughs>
어, 씨발 깜짝 놀랐네. 아.
알았어, 나 갈게. 방송 잘하고.
아, 어떻게 그래.
마음에도 없는 소리 하지 마, 씨발. <laughs>
아, 인사하고 하지 마, 씨발, 그거.
그냥, 그냥 나가?
아니.
그래, 넌 싫잖아.
<laughs>
<laughs> 알았어, 나 갈게.
알았어요.
방송 잘하시고요.
들어가세요.
네, 수고하세요.
예.
안녕.